많은 남성분들이 성관계에 대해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서연나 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그동안 잘못 알고 있었을 수도 있는, 하지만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주제는 조금 민감할 수 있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수없이 많은 커플들과 상담하면서 느낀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대로 된 정보를 접할 기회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정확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성관계를 할 때 삽입이라는 행위 자체에만 집중합니다. 빠르고 강하게 움직이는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죠. 영화나 인터넷에서 본 장면들이 그렇게 보여주니까요. 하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그녀가 시간을 세며 끝나기를 기다리느냐, 아니면 한 시간 뒤에 다시 당신을 찾느냐를 결정하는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 잘못하면 그녀를 실망시키거나 심지어 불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면 그녀는 다음 날 당신에게 문자를 보내며 언제 다시 만날 수 있냐고 물을 겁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왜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단순히 좋은 매너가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인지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두 사람 모두의 즐거움을 극대화하는 구체적인 방법들, 특히 99%의 남성이 완전히 무시하는 그 한 가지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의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어떻게 당신을 평범한 사람에서 잊을 수 없는 사람으로 바꾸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대부분의 남성들은 수년 동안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여성의 신체가 성관계 중에 실제로 어떻게 반응하는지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이죠. 가장 흔한 실수, 너무 빠르고 강하게 시작하는 것. 남성들이 움직임에 있어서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바로 처음부터 너무 세게, 너무 깊게 시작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마 성관계 장면을 봤을 때 삽입이 시작되자마자 곧바로 격렬하고 빠르고 깊은 움직임이 나오는 걸 봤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그게 여성들이 원하는 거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디서나 그렇게 보여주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그녀의 몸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이해하면 이런 접근이 왜 최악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성의 몸은 남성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흥분하는 동안 질 입구는 실제로 확장되면서 더 깊은 삽입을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건 즉시 일어나지 않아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혈류가 증가하고 질 통로가 길어지고 윤활액이 증가하고 근육이 이완됩니다. 이건 과정이지 삽입이 시작되는 순간 켜지는 스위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몸이 충분히 반응할 시간을 갖기도 전에 처음부터 세게 깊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녀에게는 불편하거나 심지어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가 이걸 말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당신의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또는 말하기 불편해서, 혹은 다른 남성들도 똑같이 했기 때문에 이게 원래 그런 거라고 생각해서요. 하지만 그녀가 뭐라고 말하든 말든 생물학적으로 그녀의 몸은 아직 그런 강도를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상태라는 걸 이해해야 합니다. 천천히 시작하면 그녀의 몸이 이완되고 완전히 열릴 시간을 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더 깊고 강한 움직임으로 발전했을 때 그녀에게는 고통스러운 게 아니라 놀라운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이건 소극적이거나 망설이는 게 아닙니다. 여성의 신체에서 흥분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고 그에 맞춰 접근을 조정하는 겁니다. 천천히 한다고 해서 지루한 게 아니에요. 전략적인 거죠. 두 번째 기법, 애태우기. 두 번째로 모든 걸 바꾸는 기법은 바로 애태우기입니다. 이건 전희뿐만 아니라 움직임 자체에도 적용됩니다. 애태우기란 강도를 전략적으로 변화시켜서 기대감과 갈망을 통해 그녀의 즐거움을 증폭시키는 겁니다. 이게 왜 이렇게 잘 작동하는지 심리학적 배경을 말씀드릴게요. 그녀가 성관계 중에 강렬한 즐거움을 경험하고 있을 때 그녀의 몸은 그 자극 수준에 적응합니다. 경험이 깊어질수록 그 느낌이 쌓여갑니다. 하지만 그 극심한 즐거움을 일시적으로 빼앗을 때, 강도의 일시 정지를 누를 때 당신은 대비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그녀로 하여금 더 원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방금 빼앗은 것에 대한 갈망을 활성화시키는 거죠. 이 갈망의 감각은 당신이 마침내 그녀가 원하는 걸 다시 줄 때 그녀의 즐거움 강도를 2배, 3배로 만듭니다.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더 빠르고 강한 리듬으로 들어갔을 때 그녀가 분명히 즐기고 있다면 잠시 그 상태를 경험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 뒤로 물러나세요. 모든 걸 극적으로 느리게 만드는 겁니다. 강하고 깊게 하는 대신 천천히 얕게 들어가세요. 그리고 그녀의 반응을 보세요. 그녀는 몸을 꿈틀거릴 거고 아마 당신을 더 깊이 끌어당기려고 하거나 다시 돌아와 달라고 애원할 겁니다. 그때가 바로 당신이 그녀를 원하는 곳에 데려다 놓은 순간입니다. 다시 속도와 강도를 높이면 이 대비가 그녀의 몸에 얼마나 강력한 효과를 내는지 보게 될 거예요. 빼앗긴 후에 느끼는 즐거움은 완전히 다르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그녀가 오르가즘에 다가가고 있을 때는 이 애태우기 기법을 시도하지 마세요.
절정에 이르기 직전에 강도를 빼면 그녀는 진심으로 좌절할 거고 그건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 이 기법은 성관계의 초기와 중기 단계에서 흥분을 쌓아가고 있을 때 가장 잘 작동합니다. 그녀가 막 가장자리에 있을 때는 안 됩니다. 세 번째 요소, 템포의 변화. 세 번째로 마스터해야 할 요소는 경험 전반에 걸쳐 템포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만약 같은 템포로 오랜 시간 움직인다면 그건 반복적이 되고 실제로 즐거움이 줄어듭니다. 우리의 신경 말단은 일관된 자극 패턴에 적응하고 시간이 지나면 그것에 덜 민감해지거든요. 그래서 템포를 섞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템포는 여러 요인에 따라 바뀌어야 합니다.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둘 중 누가 오르가즘에 얼마나 가까운지, 경험이 얼마나 진행됐는지요. 경험 초기에 서로 마주보고 있고 키스하며 연결되고 있다면 더 천천히 가면서 친밀감을 음미할 수 있습니다. 더 진행되고 그녀가 몸을 숙인 자세를 취하고 있다면 더 세고 빠르게 갈 수 있죠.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요점은 어떤 딱딱한 공식을 따르는 게 아닙니다. 그녀의 몸이 하나의 일관된 리듬에 적응하는 게 아니라 반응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자연스러운 변화를 만드는 겁니다. 순간과 적절하다고 느껴지는 것에 따라 템포를 변화시키기만 하면 두 사람 모두 훨씬 더 즐거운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99%의 남성이 무시하는 기법, 그라인딩. 이제 99%의 남성이 완전히 무시하는 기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당신이 가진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바로 그라인딩이에요. 대부분의 남성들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움직임에만 집중합니다. 물론 그것도 그녀의 G스파트과 내부 신경 말단을 자극하죠. 하지만 여성 해부학에서 가장 즐거움을 주는 부분, 바로 음핵을 완전히 놓칩니다. 그녀에게 몸을 밀착시켜서 그녀의 몸을 당신 쪽으로 잡고 있거나 당신의 몸을 그녀에게 단단히 밀착시키고 가까이 유지할 때 당신은 그녀의 음순과 음핵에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여성 해부학을 이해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음핵은 단지 작은 외부 돌기가 아닙니다. 실제로는 표면 아래로 내부적으로 뻗어있는 두 개의 다리가 있어요. 그리고 전체 구조가 질 입구와 주변 조직에 대한 압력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잘 반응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단순히 들락날락만 하는 게 아니라 그녀에게 몸을 갈면 당신은 그녀의 음핵을 자극하는 겁니다. 그리고 음핵은 여성의 몸에서 성적 즐거움의 가장 큰 원천입니다. 대부분의 여성에게 음핵 자극은 오르가즘에 필수적입니다.
그러니까 그라인딩을 포함시킴으로써 당신은 삽입 중에 그녀가 실제로 절정에 도달할 가능성을 극적으로 높이는 겁니다. 정확히 어떻게 그라인딩을 하느냐고요? 간단합니다. 그녀 안에 깊이 머물러 있으면서 그녀의 몸에 단단히 밀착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질 입구와 음핵과 접촉하면서요. 이건 공격적이거나 거칠게 하는 게 아닙니다. 통제된 압력이에요. 선교사 자세나 여성 상의 같은 일부 자세는 그라인딩을 훨씬 쉽게 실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른 자세들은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으니 하고 있는 것에 따라 실험하고 조정해야 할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저는 이 기법을 사용할 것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그녀에게 즐거움을 엄청나게 높여줄 뿐만 아니라 당신이 잠시 쉬고 재충전할 수 있는 전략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라인딩은 그녀에게는 매우 자극적이지만 당신에게는 훨씬 덜 자극적입니다. 그래서 너무 일찍 절정에 가까워지고 있다면 그라인딩으로 전환하면 그녀의 즐거움은 높게 유지하면서 당신 자신의 흥분은 늦출 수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에게 이득이죠. 다섯 번째 원칙, 주의를 기울이기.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원칙은 주의를 기울이는 겁니다. 움직이든 그라인딩을 하든 성관계 중에 뭘 하든 당신은 현재에 있어야 하고 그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녀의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세요. 그녀의 호흡을 들으세요. 무엇이 그녀를 당신 쪽으로 움직이게 하는지, 무엇이 그녀를 살짝 뒤로 물러나게 하는지 주목하세요. 목소리, 근육 긴장, 모든 걸 주의 깊게 보세요. 이 지식이 바로 당신이 두 사람 모두에게 가능한 최고의 경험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한 번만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꾸준히요. 너무 많은 남성들이 성관계 중에 자기 머릿속에 갇힙니다. 수행에 대해 걱정하고 자기 자신을 의심하고 제대로 하고 있는지 생각하죠. 그리고 정신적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그리고 함께 있는 여성에게 무엇이 효과가 있는지 결코 배우지 못합니다. 현재에 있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남성보다 더 나은 파트너가 됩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단순히 실시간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주의를 기울이고 그녀의 반응에 따라 조정하는 겁니다. 그 반응성, 그 존재감이 바로 평범한 성관계와 그녀가 며칠 후에도 생각하게 될 경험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성들은 함께 있는 남성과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때 성관계를 즐기고 오르가즘에 도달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여성에게 성관계는 순전히 육체적인 게 아닙니다. 감정적이기도 하죠. 막 데이트를 시작했거나 가벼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감정적 유대가 강할수록 그녀에게 성관계는 더 좋을 것이고 그녀가 계속 돌아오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 연결을 만드는 건 거창한 제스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소통하는지, 얼마나 현재에 있는지, 그녀를 얼마나 보이고 가치 있다고 느끼게 만드는지에서 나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이런 주제는 쉽게 꺼내기 어렵지만 알아두시면 두 사람 모두에게 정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이해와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스스로를 소중히 돌보시길 바랍니다.